공산주의자 문형배의 수사를 종용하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좌편향 논란과 공정성 시비로 헌법재판관직 유지가 흔들리고 있다. 그는 과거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블로그를 통해 공산주의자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밝히고 좌파 정치인 및 인물을 팔로우하며 특정 정치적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냈다. 특히 이천십 년 천안함 사건 당시 북한에 대한 원조를 늘려야 한다는 트윗을 남긴 점은 국민적 공분을 샀다. 젊은 보수층이 그의 과거 발언과 행적을 파헤치며 비판이 거세지자 그는 트위터와 블로그 계정을 삭제했다. 차라리 자신의 행적을 더 내세우는 것이 당당하지 않을까? 판사의 발언은 무게감을 가져야 하지만 자신의 글을 삭제하며 책임을 외면한 태도는 그의 자질을 의심케 했다. 또한 그는 재판의 결론보다 시기가 더 중요하다는 발언으로 법과 원칙을 중시해야 할 헌법재판관의 본분을 부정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이 같은 이유로 문형배는 헌법재판소를 국민들로부터 가짠고 하찮게 만드는데 크게 일조를 했다는 비판을 받는다. 또한 문형배는 헌법 수호자라기보다 체제를 위협하는 인물로 평가받으며 사태가 기정사실화되고 있다. 이러한 자는 변호사 개업도 못하게 막아야 한다는 것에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다.